오케이. 자, 여기서 카피 링크를 해서.
겨우 만지게 죽어요. 눈물 날 것 같아.
로나 추운가 보다.
추워서 만.
춥기도 춥고. 아, 얘 꼬리 흔드는 것 좀 봐, 진짜.
그렇게.
어머.
어머머머.
오, 싫어. 짜증나.
일로
로나 들어갈까? 아, 너무 귀엽다. 이렇게 하니까. 로나 들어갈래? 로나 들어갈 거야.
안 만져?
<laughs>
<laughs> 언니.
아이, 예뻐.
이거 난 다시 나한테 오라. 고맙다. 이거 말고.
아이, 귀여워.
왜? 너 만져줘? 아까 전에 계속 만졌잖아.
들어갈래? 이거를 여기다가. 아이, 귀여워. 아, 이렇게 보니까 너무 귀엽다. 여기 이렇게 딱 코만 비치는 게 진짜 예뻐요, 완전.
맞아요.
예.
이거 추워요?
로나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알았어, 안 만질게.
근데 지금 그래도 사람한테 이렇게 오니까.
아, 그래요?
원래 이렇게 사람한테 안 오거든요.
다행이다. 빛을 바라고 바라는 순간이 오겠죠?
로나 잘하고 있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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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너 있게 좀 차라. 지금 거의 나올 만한 애들은 다 나오기는 해서.
이제 곧 들어가야겠네.
예, 이제 저기 레이첼도 뒤에 나와 있고, 이걸 그냥 이제 대피소에다가 핸드폰 하나를 갖다 줘서 이거 하면 돼.
아이고, 추워.
아, 꼬리 계속 흔들어. 누구 보고 흔드는? 어! 논다! 오, 이제 조금씩 노는 애들이 우리 포메 친구들 말고도 이제 생겼어요. 들어올래? 로나 들어올까? 그러면은 로나를 그 상태에서 네, 안으실 수 있을까요? 네, 물진 않거든요, 로나. 오, 무서워, 오, 무서워, 오, 무서워. 로나 아까 수영, 예, 이렇게 수영해.
<laughs> 귀여워.
<laughs> 꼭 안으면은 수영해. 아이, 잘했어요.
아이고, 잘했어요.
아, 오, 핸드폰 여기다.
네. 아이고.
우리 로나 좀 받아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에이구, 그랬죠. 어머머머머머머. 안 돼. <laughs> 야, 그랬죠요.
뭐야, 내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뭐야, 부셨어요?
<laughs> 야야, 규진아 잡아, 규진아 잡아, 저희가 잡아.
잠깐만.
잠깐만. 이거 내가 가지고 올게, 잠깐만.
잠깐만.
아니, 힘이
누가?
예예예.
와. 이게 또 추워서 얼어서 그냥 푹푹 깨져버려서.
나갈라 탈출한다. 한 거예요? <laughs>
네, 탈출하려고 하는 녀석들은 아예 그냥 지금 넣어버리. 아이 선생님들 누구 들어가면 될까요?
어, 너 나한테 만지란 거냐?
<laughs> 너 들어갈래? 일로 와. 오우, 돼지.
렘이야.
다 데리고 들어가요? 얘는 나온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아니야, 탈출하려고 하는 애들만.
아. 아이고, 오래 있었네, 얘.
그러게.
얘는 옷 안 입어도 되나?
레이첼은 괜찮아요.
아, 그래. 얘 데리고 들어가요?
우리 왕치즈. 아, 네. 근데 레미 들어갈래?
꽤 오래된 것 같은데.
아, 그래, 레미 들어가자.
저렇게 나가고 싶어 하는 것 같아.
어.
둘 다 약간 그런 거.
그래. 아마 리비?
들어갈까?
일 텐데.
비비? 들어가? 갈까?
규진아.
가고는 싶은데.
걔 밀면은 부셔져요.
야.
렘이야,
걔는 앉는 순간 난리. 레이첼은. 옳지.
가자. 아이고.
아이, 귀여워, 레미 좀 봐.
<laughs> 아니, 잠깐만.
아이고, 도망가려고. 아이고.
잠깐만.
대박.
안 돼.
아, 제가 해드릴게요.
<laughs> 갑자기 내 얼굴이 뭐. 아, 여기다.
같이 얘도 들어가.
나오고 싶어?
<laughs> 어, 뛴다, 뛴다.
이제.
아직 이름은 몰라요. <laughs> 아직 이름은 몰라요. 뛴다, 뛴다, 뛴다. 어, 싫대. <laughs> 기분 좋았는데. <laughs> 어이구, 좋아.
아이고.
대표님 저 가볼게요.
들어가세요. 안녕하세요.
자기 이뻐해달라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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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근데 저렇게 사람 좋아하면서 안으면은 뭐. 그래서 레이첼은 이따 그냥 이걸로 들어가는 게 나아.
아, 그래.
되죠.
네.
아, 이거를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 유튜브가 안 돼갖고.
라이브.
아, 레이첼 뛴다.
아이, 오빠. 아이, 오빠.
<laughs> 마지막으로 조금만 더 놀다가. 어, 뛴다, 뛴다. 아, 예뻐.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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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 아구, 신나. 또 언니 봐봐. 오구.
그러고 이제 확 도망가시면 쫓아올 것 같아. 아까 나야 예뻐라. 예뻐하다가 옳지, 아이고 어떡해 좋대. 왕티즈. 아, 놀라 그런다. 아이고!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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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아유 좋대. 저희 이제 그 WEACT 유튜브로 라이브 하는 방법도 배웠으니까 유튜브는 오늘 이렇게까지 맛보기 하고 그 다음에 다시 또 다음에 기회 되면은 유튜브 라이브를 켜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 접고 들어가야 돼서 그 다음에 이제 애들 저녁 먹고 해야 돼서 그렇게 할게요.